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46면에 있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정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한 아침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끝까지 충성하자. 끝까지 내 직무를 다하자. 예, 오늘은 정말 사도 바울이 제자이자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너는 전도자의 직무를 잘 감당하라고 가르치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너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고난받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고난을 감수하며 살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중에 누가 고난을 기대하겠습니까? 바라겠습니까? 원하겠습니까? 그런데 전도자들의 삶에는 원하지 않아도, 바라지 않아도, 그리고 기대하지 않아도 고난이 옵니다. 전도자들의 삶 속에는 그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전도 대상자들의 삶의 환경과 그들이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문화와 그 현실이 복음에 저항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에 대하여 대항하는 그런 태도를 갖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 마음속에 전도자의 직무를 잘 감당하라 하는 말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들릴 수 있어요. 아, 목사님, 저는 다른 건 다 하는데 전도하라는 소리만 안 했으면 좋겠대. <laughs> 성도로서 사는데 다른 건 다 하겠는데 전도하라는 말만 하지 말고 전도하는 사람을 지원하라고 하면 차라리 전 좋겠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어떤 걸 지원하고 싶으세요? 전도 물품을 제공할 수 있고요, 전도하러 가는 분의 아이들 돌봐줄 수 있고요, 전도하는 일에 어떤 다른 봉사 형태가 있으면 그런 데는 가서 할 수 있는데, 개인 개인 집을 찾아다니거나 개인 개인의 사무실을 찾아다니거나 개인 개인을 길에서 만나서 복음 전하는 거 굉장히 어렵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네. 여러분, 내 입을 열어서 내가 믿는 하늘나라, 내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내가 믿는 십자가, 내가 믿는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여 이해시키고 그를 설득해내고 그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해내는 과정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전도는요, 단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조금 건드려서 죄악에 대한 인식을 갖게 했다면 또 저 사람이 와서 하늘나라 소망이 뭔지를 전해줬고, 또 이 사람은 또 전해줘서 복음으로 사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약속이 무언지를 알게 해줄 수 있고, 그래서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통해서 조각조각 조각조각 듣는 거, 마음에 들어왔던 것들이 쌓이고 쌓일 때 어느 날엔가 그의 마음이, 아, 나도 교회를 가볼까? 나도 예수를 믿어볼까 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할 때부터 여러분 전도의 대상이 되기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럴 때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열매도 거둘 수 있어요. 그럴 땐 마침 여러분이 던지는 마지막 한마디가 그에게 말입니다, 뿌리채 그의 삶을 예수님께로 옮겨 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세상 사는 사람들이 적지 않이 고민합니다. 아, 이게 사는 게 이런 건가? 삶의 의미가 이게 단가? 이러면서 말합니다. 공허함을 느끼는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그래서 자극적인 거, 자극적인 건 음식만이 아니라 자극적인 쾌락, 자극적인 충격, 자극적인 어떠한 바깥으로부터 들어오는 것을 느끼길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에 나오는 무슨 드라마나 이런 것들이 이전에는 생각 못했던 너무나도 자극적인 요소들이 많이 끼어 있어요. 폭력성으로든지 아니면은 도덕적인 문란한 모습이든지 아니면은 정말 생각도 못했던 그런 사회 질서에 저항하는 모습이든지 뭐 여러 가지 모습으로 굉장히 자극적인 내용을 담아야만 사람들이 봐요. 삼각관계, 사각관계 엄청 많이 벌어지게 만들어 놔요. 네. 별의별 것이 주어져야 내가 경험 못한 거를 간접적으로 보면서 재미를 느껴요. 여러분, 요새 우리나라에 오징어 게임인가 해갖고 8부작으로 나온 드라마, 얼마나 여러분 우리나라에 좋은 그런 이 게임과 애들 놀이를 가지고 정말 폭력성이 가득한, 소위 말해서 사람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여가면서 재미를 느끼거나 목표를 뭐랄까 목표의식을 갖게 만드는 그런 거예요. 한 사람을 한 사람이 게임에서 죽을 때마다 그 사람의 생명값이 1억 원이에요. 그래서 456명인가가 참여했다가 그 사람이 다 죽으면은요 456억 원을 마지막 산 사람이 받는 거더라고요. 기가 막히죠. 남을 죽여야 상금이 올라가는 기가 막힌 구조를 가진 그런 게임 드라마를 만들어놨는데 이게 세계적으로 폭발을 했다는 거. 폭발.
그걸 제가 이렇게 쭉 8부작을 이렇게 점검하면서 보면서 너무너무 잔인무도하다. 이거는 형제자매, 친구, 이웃이 없어요. 위아래가 없어요. 남녀노소가 없어요. 그냥 상대방이 죽어지게 돼야 돼요. 그리고 사람 목숨이 얼마나 파리 목숨인지요. 게임하다가 한 번에 지명량 따다닥 총 맞아 죽어요. 예? 아우, 이런 거를 드라마로 만들어서 했는데 왜 사람들이 이거에 거의 미쳐 돌아가느냐는 거예요. 이 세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 디모데가 있던 시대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져서 자기 사욕을 따르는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여러분, 고상한 가치에 마음을 두고 따라오질 않고 자기 사리 사욕을 충족시켜주는, 사리 사욕을 채울 수 있도록 하는 자극하는 말, 사리 사욕을 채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안내의 글, 이런 것들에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이 왜 오징어 게임에 사로잡혀 있느냐? 돈이에요, 돈. 한마디로 말해서 돈을 어떻게 왕창 벌 수 있느냐. 정말 거기에 게임에 참여한 사람이 다 돈 문제 때문에 참여한 사람들이에요. 빚에 쪼들리는 사람, 무슨 무슨 사채에 쪼들리는 사람, 뭐 하는 사람, 뭐 하는 사람, 다 들어온 사람 보면 돈이 없어서 들어온 사람, 게임에 참여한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만 모집을 했어요. 이 사탄 같은 존재예요. 모집원이요. 명함 하나 주면서 삼각형, 사각형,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 명함 한 장 주면서 당신 여기에 오면은 돈 벌 수 있다고 알려줘요. 그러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모인 거예요, 그게. 중간에 여러분, 인간의 이성이 조금 발산되고요, 인간의 감성이 발전이 돼갖고 사람이 이렇게 죽어도 되나, 우리 이 게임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하고서 우리 내보내달라고 할 때에 과반수가 찬성하면 게임 그만두고 다 나가게 해주겠다 그랬어요. 그런데요, 놀랍게도요, 쭉 돈이 떨어지는 모양을 보더니 한 사람 한 사람 찬성표를 누르는 거예요. 네? 나가겠다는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나 찬성, 게임 계속할 거야, 나 계속할 거야 하면서 눌러갖고 결국은요 다 죽는 게임이 계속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탄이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사탄에게 한번 물리면 못 빠져나오는구나. 탐욕에 한번 사로잡히면 눈이 돌아가고 이성이 마비되면 목숨이 사라지는지도 모르고 덤비는구나. 여러분, 불나방들이 그런 거 아닙니까? 불가에 가면 타 죽는지도 모르고 가는 거 아니에요? 밝은 거에 자극받아서.
그냥 열에 사로잡혀 죽는 거거든요. 사단은 지금요 이 시대의 사람들의 마음을 뭘로 사로잡았나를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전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무엇에 탐닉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무엇에 빠져들어가고 있는지를 보셔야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그 영혼을 거기서 건져내고 거기서 방향을 바꿔내고 거기서 주님께로 향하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이 말이에요, 겉모습으로는요 깨끗하게 양복 차려입고요 양장 차려입고 다니니까 그 사람이 정말 정상적으로 깔끔하게 말입니다, 재질서 있게 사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그 예쁜 옷 입고 그 멋진 옷 입고 가서 죄 지어요. 그렇게 입고 나가서 딴 길 가요. 여러분, 이거요 겉모습 보고는 모른다는 거예요. 결국은요, 그 사람의 속에서 주관하고 있는 그 생각, 가치관, 그것을 누가 운전하느냐는 거예요. 누가 그것을 조종하고 사느냐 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이 인도하시느냐 사탄이 인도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천양지차예요. 하늘과 땅 차이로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상대하고 대해야 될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이 지금요 얼마나 위험천만한 길에 놓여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사단이 말입니다, 삼키려고 입안에까지 집어넣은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사탄의 손이 말까서 확 사로잡히려고 하는 그 지점에 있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영혼은 잡혀갖고 벗어나려고 벗어나려고 하는데 벗어날 수 없는 위기에 놓인 사람도 있어요. 어느 사람은 쫄래쫄래 말이에요, 사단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영적으로 이게 보여야 돼요. 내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의 상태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 영적으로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떤 것에 저가 빨려 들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이 보일 때에 여러분, 그들을 발걸음을 멈추고 생각하게 하고 방향을 다른 곳도 있다라는 거, 다르게 살아가는 법이 있다는 거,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여유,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삶이라는 것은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주어진 결과를 갖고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뿌린 씨앗을 거두는 거고요. 평소에 자신이 했던 습관이 굳어져서 굳어져서 삶의 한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성도로서의 삶을 언제부터 살았든지 간에 그때부터 성도의 삶의 모양이, 그런 삶의 체계가 잡힌 거예요.
제가 개척교회 하던 시절에 개척교회에서 이렇게 이제 교회를 두 번인가 세 번을 옮겼어요. 건물을. 그런데 그 교회의 마지막 건물을 사가지고 교회 리모델링을 하는 과정에서 일거리가 한 1m 정도 있는데 이거를 사람을 불러서 전문가를 불러서 하기에는 너무 이 경제성도 떨어지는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잘 보이지도 않는 데고 그냥 제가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결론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옆에서 본 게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벽돌 쌓기를 시작했어요. 한 1m 정도를 쌓는데 전 잘하는 줄 알았어요. 뭐 쉽네 쉽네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배가 나와 있어요. 불룩하게 배가 나와 있고 그 1m도 안 되는데 높이도 1m도 안 되고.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밑에서부터 벽돌을 잘 잡았다고 잡았어요. 수평을 잡았다고 잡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쓴다고 한다고 했어요. 안 그래요. 안 되더라고. 줄도 한번 안 띄었죠. 눈대중으로 한 거 한마디로. 나중에 말이에요. 이게 뭐 어떤 성도가 그러더라. 이거 목사님 누가 이렇게 일을 했어요? 그러더라. 제가 했다는 소리를 못했어요. 배가 나왔는데 이놈을 다듬을 수가 있나요? 굳었는데 이미 시멘트가 굳어버렸는데. 예. 결국은 배 나온 채로 말이에요. 예, 배 나온 채로 그냥 놔두고 거기 말이에요 이렇게 시멘트 발라갖고 거기 도배했어요. 예. 거기 유화실 하느라고 그러는데 거기 불룩해서 등이. 이걸 보면서 뭘 생각했냐. 아무리 아무리 작은 토막이어도 전문가 손이 해야 될 것과 내가 할 게 따로 있다. 하는 목사로 강단에 저쪽 강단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이 내 직무지 벽돌 쌓는 건 아니다. 그 생각을 했어요. 네. 진짜 벽돌 쌓는 것을 직무로 갖고 있는 사람은요 기가 막히게 쌓더라고요. 네. 그런데 원리가 한 가지는 똑같아요. 목사가 하는 원리나 직무에 벽돌 쌓는 사람이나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바탕이 바로 서야 된다는 게 분명하고요. 그리고 가장 아래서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도 꼭대기서부터 벽돌을 쌓아서 밑으로 내려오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는 할 수도 없는 거예요. 다 바닥이에요. 어느 일이든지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새신자를 길러내는 거요, 복음 전도하는 건 사실 밑바닥의 일인 거예요. 말 그대로 그 영혼을 위해서 기초를 쌓아주는 작업을 거기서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최고 지점에 잘 이루어진 그 아름다운 결과를 벌써 여러분 기대하고 할 수 있는 없는 거예요. 단번에 그럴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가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상대가요, 어떤 상태든지 밑바닥부터 상대를 해 주어야만, 눈높이를 맞추며 해 주어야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디모데같이 어린 목회자를 에베소와 같은 거칠고 우상숭배로 찌든 도시에 그 공동체에게 갖다가 맡겨놓는 거, 거기 갖다 사역자로 세운 거, 이거 굉장히 모험일 수도 있어요. 아마도 제 생각인 그런 거예요. 디모데 외에는 당시에 거기에 두고 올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곁에 일꾼이 부족했던 거예요. 일꾼이 말입니다, 든든하고 말입니다, 이런 파워풀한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그를 세웠겠죠. 그런데 이렇게 아직 어리고 젊고 연약하기 그지없는 디모데에게 그 일을 맡겼을 때는 굉장히 사도 바울도 염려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엄히 명하노니 하면서 하나님 앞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될 날을 생각하면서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평가받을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심판하실 때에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하여 떳떳하고 선하고 복되고 온전하기를 원케 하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태만할 수 없고요, 주님의 평가에서 하지도 않으면서 한 것처럼 꾸밀 수도 없고요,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권세가 담긴 말씀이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정말 결국에 가서 주님의 칭찬을 얻을 수 있는 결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작은 것에서부터 충실해야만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주님 다시 오시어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인정하실 날을 기대하면서 주님 맞을 자세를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직무가 전도하는 직무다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교회에서 하는 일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가면서 자기와 하나님의 관계를 든든히 세워가는 영적 내적 관계 형성이 있어요. 자기 스스로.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성도들 간의 연합과 협력과 교제와 사랑을 통하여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일이 있어요.
세 번째는 대사회적인 세상을 향한 역할이 있으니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 복음이 전해지게 하는 복음의 통로로서의 역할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세 가지 역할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형성하는 건 자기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이라면, 성도들 간의 교제를 이루면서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은 교회를 형성하는 것이고, 교회로서 서로 지체로서 이제 세상을 향하여 나가야 될 것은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러 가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직무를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가장 소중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이 상 주실 그날을 생각하며 잘 준비된 모습으로 우리의 본분을 감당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에요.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지, 결단코 성도들끼리만, 믿음의 사람들끼리만 안위를 받고 위로를 받으라고 세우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가 늘 지향해야 될 점은 하나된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 복음 증거하는 데 교회의 목적이 있다라는 걸 꼭 알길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를 하는 동안에 우리는 효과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냐면, 내가 전도할 대상의 상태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처방을 해 나갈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깨달아야 될 자제에서는 죄에 대한 어떤 인식이 가능하게 하고, 소망을 가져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는 소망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 슬픔 중에 좌절하는 사람에게는 기쁨의 소식이 전해지게 해야 되고, 여러분 각자 각자의 그 접촉하는 접점을 찾아보면은 그 영혼에게 지금 꼭 필요한 need가 있어요. Need라고 그래요. 목마름이 있어요. 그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는 자세가 있어야 돼요. 나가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이 모든 일을 하는데 고난받을까 봐 두려워하고, 비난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배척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때로는 박해와 협박을 당할까 봐 두려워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자의 생활 모습에 주님이 주시는 분명한 상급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중하게 고난이 올지라도 우리의 직무요 사명이 되는 복음 전도에 힘을 기울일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최고 좋은 일, 영혼 구원하여 그 영혼이 새 생명을 얻게 해주는 일, 가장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마음에 두시고 기도하시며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